주로 고구려하고는요, 철제 무기가 주로 이제 교환되고 신라는 주로 황금이 주로 왔다 갔다 했습니다. 재미있는 게 있어요. 여기서 그러면은 초원의 민족들은 금관 썼을까 안 썼을까?
많이는 안 썼을 것 같아요.
못 썼을 것 같아. 되게 나소나소 보여주려고 했을 것 같아.
금관. 말 타는데.
모자 어떻게 써요?
예.
좋아했을 것 같은데.
거추장스럽잖아요.
좋아했으면 써야지 뭐.
써야죠, 그러면.
예, 초원의 사람들은 왕관을 안 썼습니다.
그래, 말 타는데 떨어지잖아.
못 쓰죠. 예, 그러니까 금관은 예, 초원의 영향을 받은 주변에 있는 그
아, 옷을.
아.
정착민들이 씁니다. 그런데 금관을 쓰던 사람들은 누구였을까?
돈 많은 사람.
귀족.
돈 많은 사람.
소수의 사람들.
왕.
왕.
자, 왕관은 함부로 훔쳐가서 누가 쓸 수 없게 만들어놨어요.
어떻게?
머리에 딱 맞게 했구나.
뭐 붙여요?
신데렐라 유리구두처럼요.
Customize.
사이즈가 작아요?
Customize.
머리에 딱 맞추는 건가요, 이렇게?
customize를 합니다. 예, 바로 어려서부터 머리 납작하게 눌러가지고요.
헐.
예, 마치 이렇게 그 옥수수 머리처럼 이렇게 길게 해서 만듭니다.
진짜요?
사람 머리를.
예, 보통 우리는 전문용어로 편두라 합니다.
콘헤드. 그 영화 콘헤드처럼 이렇게 만든다고 사람
아, 저.
예, 콘헤드처럼 약간 비슷하게 약간 뒤로 넘어가게 만드는데요.
머리를?
이거는 어려서부터 이렇게 누르지 않으면 안 돼요.
<laughs>
그래서 귀족들은 어려서부터 그렇게 해서 그들에게만 딱 맞는 형태로 이렇게 금관을 썼죠. 금수저가 이제 우리는 내가 우리 집 얼마 있어라 말해주면 되는데, 자, 모자를 싹 벗으면은
이렇게.
저분은 어려서부터 귀족이라서 머리 안 긁었구나.
귀티가 나는 두상일세.
예.
나 같은 사람 보면 딱 외계인.
그러니까 저거 보면 외계인인 거야.
외계인 해버리지 저거는.
근데 저 유물 보면은 김해 지역에도 편두 풍습이 있었다는 거예요?
예, 그래서 네.
그렇네.
네, 아마 신라에도 있었을 것이고요. 전 세계에 지금 말한 것처럼 훈족의 그러한 황금 문화가 퍼진 곳들은 공통적으로 편두가 나옵니다.